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을 다시 찾아 합장을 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지난 9월에 있었던 목례 논란 이후 장 대표는 한 달 만에 진우스님과 다시 만났습니다. 기억하시죠? 장동혁 대표는 9월에 진우스님을 예방하면서 합장 대신 목례를 해 불교계에서 큰 반발을 샀었죠. 그 이후 많은 비판이 있었고 이번 만남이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증을 자아냈었습니다. 21일 서울 강남구 봉은사에서 진행된 이 만남에서 장 대표는 진우스님에게 여러 차례 합장을 하며 경건함과 존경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대웅전에서 합장과 삼배를 하며 진우스님과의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진우스님은 국가적으로 여당과 야당이 서로 건전한 경쟁을 하며 가치를 주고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상대의 마음을 녹일 수 있는 부드러운 언행이 중요하다는 조언을 아끼지 않았어요. 이는 정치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장 대표는 진우스님에게 목례 사건에 대해 사과하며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종교는 있지만 정치적으로 종교 편향을 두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